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전문 코치 덕분이네입니다. 덕분이네는 카페 창업을 하시는 분들을 코칭을 통해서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프랜차이즈 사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사업을 세팅하고 추진하는 일도 supporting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죽어가는 카페를 코칭하고 성공시켜 프랜차이즈 사업으로까지 연착륙시킨 카페 예스라떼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래된 구독자분들은 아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부산 센텀시티에서 재오픈한 예스라떼를 소개했던 적이 있으니까요. 덕분이네가 처음 가본 그곳은 카페 마음이란 이름으로 운영하면서 적자가 지속되던 그런 매장이었습니다. 소위 말해 죽은 매장 살리기를 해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이미 죽은 매장을 살리는 것은 새로 매장을 오픈하는 것보다 수십, 수백 배 어려운 일입니다. 반드시 매장의 컨셉을 완전히 바꿔야 되는데 적자가 지속돼서 자금이 없으니까 이것을 몇백만 원의 수준에서 해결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점주가 바뀐 컨셉을 이해하고 적어도 일 년의 기간 동안 마음의 흔들림 없이 한결같이 고통을 감내하고 운영을 해야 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덕분이네는 컨셉의 방향을 메뉴 쪽으로 잡았습니다. 에스프레소와 라떼를 경쟁력으로 하는 메뉴 구성을 하고 노하우를 총동원해 레시피를 짰습니다. 이렇게 십 개월 매출은 두 배 이상 뛰었습니다. 근처 오래된 부동산 업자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매출이 폭발적으로 오른 가게는 처음 본다고 할 정도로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 뒤 가게를 좋은 가격으로 양도양수하고 예스라떼는 본격적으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준비하게 됩니다. 초저가 커피 프랜차이즈. 우리는 관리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사업 대상 지역을 부울경과 대구로 정했습니다. 예스라떼의 첫 매장은 부산 센텀시티, 즉 전형적인 오피스 상권이었습니다. 거기서 큰 성공을 거뒀다곤 하지만 우리의 사업 대상 지역엔 오피스 상권이 서울, 경기 지역에 비해 많지 않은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결국 동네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경쟁력을 확보하는 게 관건이었습니다. 덕분이는 기존에 성공한 메뉴 구성을 가지고 가면서 초저가 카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원두의 블렌딩 레시피를 손봐가면서 원가를 최대한 낮췄습니다. 그렇게 천삼백 원짜리 삼 종의 아메리카노를 탄생시켰습니다. 일 리터에 이천오백 원 하는 가성비 쩌는 삼 대장 메뉴도 개발하였고요. 사이드 메뉴는 주먹밥, 옥수수, 감자 등 이천 원 이하의 가격대로 구성하였습니다. 차후 사천 원대의 죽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덕분이네의 인테리어 철학은 소소익선입니다. 싸면 쌀수록 좋다는 거죠. 창업비용을 최대한 낮추기 위해 공정을 줄일 수 있는 마감재를 사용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면서도 외부에서 손님들의 시야를 한눈에 자극할 수 있는 화려한 칼라를 tone and manner로 삼았습니다. 민트와 푸른색 계열의 칼라를 메인으로 잡고 메탈 재질의 마감재를 군데군데 활용하였습니다. 박리다매의 테이크아웃 매장이기 때문에 바의 배치와 동선에도 심혈을 기울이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예스라떼의 매장 평수는 열 평 전후를 주력으로 합니다. 덕분이네는 열 평 기준에 창업 비용을 사천만 원대로 맞추고 싶었습니다. 그러기 위해 인테리어의 공정을 줄였고 가성비 높은 기계들로 장비를 선정하였습니다. 메뉴의 가격도 초저가지만 창업 비용 또한 초저가인 프랜차이즈, 바로 예스라떼입니다. 어떠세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 채널이 있는 이유는 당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덕분입니다.